팔공산 브레드. 요건 뭐 지역적인 그런 느낌이 나는 팔공산이 아마 대구에 있죠. 대구의 팔공산. 저희 대구 직원이 요거 제품을 개발했습니다. 레시피북 보시는 분은 34페이지입니다. 요 제품 역시 저희 생지 중에 단과자볼 도우를 이용했고요. 중량은 120g입니다. 그리고 팬은 우리 케이크 미니팬을 이용했습니다. 케이크 미니팬을 이용했고요. 우선 도우 생지를 길게 길게 직사각형으로 이렇게 밀어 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충전물을 발라주시는데요. 충전물은요, 이거 다 같이 섞어주시면 됩니다. 설탕, 아몬드 분말, 케이크 크럼, 우유, 휘핑크림, 버터 녹인 거, 호두분태, 건포도까지 다 이렇게 혼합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그거를 80g을 밀어놓은 생지 위에 올려놓고 이렇게 넓게 펴주시면 됩니다. 넓게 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돌돌돌 말아주시면 되겠죠. 돌돌돌 잘 말으셔서 또 달팽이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줍니다. 예, 동그랗게 말으셔서 팬에다가 팬닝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에서도 제가 설명을 잠깐 드릴 게 있는데요. 충전물 중간 부분에 보면 올덴버거 멸균 우유라고 나와 있죠. 올덴버거 멸균 우유는요, 저희가 수입하는 그 멸균 우유예요. 여러분들 멸균 우유 다 아시죠? 일반 fresh 우유 말고 멸균 우유는 좀 더 이렇게 살균을 좀 더 해서 유통기한을 조금 더 이렇게 오래 가져갈 수 있도록 해놓은 거예요. 멸균 우유는. 그래서 저희 이 올덴버거 멸균 우유는요, 국내 멸균 우유하고의 차이점이 뭐냐면은 요거는 그 팩이요. 팩에 그 스크류 캡이 달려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적에 저희 국내에 있는 그 멸균 우유는 가위나 칼을 이용해서 딱 잘라야 되잖아요. 자르고 나면 쓰다가 남으면 그 상태로 그냥 보관할 수밖에 없는데, 요거는 그 스크류 캡이 달려 있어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 아주 좋아요. 쓰다가 남아도 역시 캡을 닫아서 이렇게 잠궈 놓으면 되기 때문에 넘어져도 뭐 흐를 염려가 없고 이런 편리함이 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거, 여러분들이 쓰시기에 가격적인 메리트가 또 있습니다. 국산 멸균 우유에 비해서 한 300원 정도의 가격 차이가 있으니까 이것도 관심 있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성형이 완료가 됐어요. 이렇게 팬에서 panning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는 2차 발효 해주시면 되겠죠. 2차 발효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토핑을 올려주시면 돼요. 토핑은요, 그냥 흰자, 우리 흰자 토핑이에요. 아몬드 분말에다 설탕, 흰자, 호두 분태 넣어서 다 같이 섞어 놓은 그 흰자 토핑을 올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 구워주시면 돼요. 구워져서 나오면은 토핑을 올리신 다음에 슈가 파우더 뿌려주셔야 돼요. 토핑 올리시고 슈가 파우더 뿌려서 굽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슈가 파우더를 좀 뿌리셔서 구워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구워져 나오면은 제품이, 자, 이런 식으로 구워져 나오니까요. 또 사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